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안녕하세요. 내 차가 알고 싶다 기능장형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들께서 문의하신 글 중에 정기검사, 매연검사 했을 때 합격하는 꿀팁 같은 거 없는지 문의를 하셨어요. 그 문의 글을 보고 나서 이런 꿀팁을 보여주면 좋겠다 하는 생각도 했지만, 솔직히 정비사들 입장에서는 이제 조금 싫어할 수도 있습니다. <laughs> 근데 구독자님들이나 일반 분들에게는 굉장히 꿀팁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을 알려드릴 건데요. 오늘 뭐 꿀팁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한적한 곳으로 저희가 이동을 했습니다. 보시면 뭐 산세가 쫙 펼쳐져 있는데요. <laughs> 지금 한적한 곳으로 이동한 이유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팁은 DPF 매연 저감 장치가 없는 차량의 디젤 차량에서만 해당되는 거고요. 그리고 차량 상태에 이상이 없는 차량에만 적용이 되는 걸 말씀드리고요. 만약에 이 방법을 해도 이제 매연이 불합격 나왔다, 그러면 차량에 이상이 있다는 걸 분명히 말씀드리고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진에서 폭발을 하고 배기가스가 나오게 되는데요. 그 배기가스가 엔진 앞쪽 부분에서 뒤에 머플러 끝부분까지 오는데 굉장히 많은 거리가 있습니다. 보통 한 2m에서 3m 정도 거리가 있는데요. 그 중간중간에 보면 이제 머플러 소음기가 있습니다. 그 소음기 안에 그 매연이 차곡차곡 쌓이게 되는데요. 그 부분을 검사할 때 그냥 무턱대고 가게 되면 그 쌓여져 있던 매연이 검사할 때 악셀레다를 꾹 밟고 이제 부하를 주는 작업을 하게 되면서 머플러에 있는 매연들이 한꺼번에 나오게 되는데요. 그 한꺼번에 나오는 매연 때문에 불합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 머플러에 있는 매연을 검사장 가기 전에 한번 빼준 다음에 검사를 하게 되면 매연이 적게 검출이 되겠죠.
그래서 이상이 없는 차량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작업을 해주고 이제 검사를 받게 되면 거의 100% 합격을 하게 됩니다. 머플러에 있는 매연이 한꺼번에 나오기 때문에 뭐 도심지라든가 주위에 사람들이 많으면 굉장히 안 좋은 <laughs> 소리를 들을 수도 있겠죠. 악셀레다를 밟는 게 중요한데요. 풀악셀을 밟아야 돼요. 풀악셀을 밟기 전에 조건은 엔진이 충분히 웜업이 된 상태에서 악셀레다를 밟아야 됩니다. 웜업이 안 된 상태에서 악셀레다를 밟게 되면 엔진에 무리가 갈 수가 있으니까요. 여기 보시면 냉각수의 온도가 어느 중간 정도 와 있을 때, 그때는 이제 웜업이 충분히 됐다고 판단을 하고 그때부터 요 악셀레다를 밟을 수가 있습니다. 악셀레다를 밟을 때 끝까지 밟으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한꺼번에 꾹 밟으셔야 돼요. 그러면 보통 디젤 차량 같은 경우는 이렇게 4500rpm까지 한 2초 정도 유지하시고 놓고, 다시 꾹 밟고 4500까지 올린 다음에 놓고, 요 작업을 한 10번 정도 반복하시면 안에 머플러에 있는 이제 카본들, 매연들이 이제 엔진 진동에 의해서 이제 털어져 나옵니다. 그러면 한 번에 많은 매연이 나오기 때문에 시커멀 수도 있고요. 너무 많이 나온다 싶으면 뭐 한 5번 정도 더 작업을 하시면 매연이 나오는 양이 굉장히 줄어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악셀레터 한 10번 정도 밟으니까 확연히 매연이 줄어드는 걸 볼 수가 있었는데요. 그리고 검사 받는데 또 다른 팁은 웬만하면 비 오는 날에는 검사를 받지 마세요. 습도가 굉장히 높아버리면 그 매연들이 검사 장비 그 렌즈 안에 쉽게 달라붙어 버리거든요. 그래서 비 오는 날엔 매연 그 농도가 최소한 5%에서 10% 정도 더 나오기 때문에 비 오는 날에는 굉장히 불합격 받아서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비 오는 날엔 검사를 웬만하면 이제 연기해 주시고 비 안 오는 날에 받는 것도 꿀팁 중에서 하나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차가 알고 싶다에서는 카센터에서 자동차 정비를 받으시면서 호구가 되었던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나 평소 내 차 관리나 정비 시 궁금한 점이 있으셨던 분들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부탁드립니다.